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전투기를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에프 일 엔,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해상형 전투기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이어진 기술력, 도전, 그리고 자주국방의 꿈이 완성된 결과물이죠. 케이에프 일 엔은 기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기반으로 한 해군형 파생 모델로 항모 운용을 위해 새롭게 설계된 세계 최고 수준의 함재 전투기입니다. 처음 눈에 들어오는 외형부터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유려한 곡선과 강렬한 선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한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케이에프 일 엔은 스텔스와 기동성을 모두 고려한 디자인으로 기존 전투기보다 한층 세련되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함재기로 개량되면서 착함 충격을 견디는 강화 랜딩 기어, 착함용 arresting hook, 그리고 항모 격납고를 위한 접이식 날개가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기체 표면은 첨단 레이더 흡수 소재로 코팅되어 있어 적의 레이더에 잡히기 어렵습니다. 매끄럽게 이어진 동체와 후방으로 날카롭게 뻗은 주익은 공기 흐름을 최소화하며 동시에 공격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햇빛 아래서 반짝이는 케이에프 일 엔 위 외피는 그 자체로 기술과 예술의 결합처럼 느껴집니다. 조종석에 가까이 다가가면 그 정밀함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버블형 캐노피는 단일 구조로 만들어져 조종사에게 탁 트인 삼백육십 도 시야를 제공합니다. 내부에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최신 계기들이 자리하고 있으며 모든 것이 조종사의 직관에 맞춰 설계되어 있습니다. 쌍발 엔진은 강력한 인상을 주며 함상에서도 안정적인 이륙을 보장합니다. 공기 흡입구는 유선형으로 다듬어져 레이더 반사를 줄이면서도 공기 흐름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케이에프 일 엔은 그야말로 완벽에 가깝습니다. 지이 에프 사일사 엔진 두 개가 탑재되어 있으며 각 엔진은 약 이만 이천 파운드의 추력을 냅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일 점 팔, 즉 음속의 거의 두 배에 달합니다. 여기에 공대공, 공대함, 공대지 임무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항속거리 또한 개선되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비행 제어 시스템은 최신 fly by wire 방식으로 함상 이착륙 시에도 놀라운 안정성을 보입니다. 낮은 속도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고 급선회나 급상승 시에도 놀라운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속도의 전투기가 아니라 완벽히 제어된 민첩함을 가진 전투기라는 뜻입니다. 탑재된 전자장비 또한 세계 최정상급입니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다중 목표 탐지와 해상 표적 추적이 가능하며 적에게 탐지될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
또한 적외선 탐지 및 추적 장치, 아이알에스티와 전자전 대응 장비가 통합되어 있어 케이에프 일엔은 단순한 공격기가 아닌 정보전의 중심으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기체 간 데이터 링크는 함정, 다른 전투기, 심지어 드론과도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합니다. 즉, 케이에프 일엔 한 대가 공중지휘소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만큼의 통신 능력을 가진 셈입니다. 조종석 내부는 마치 미래의 전투실 같습니다. 전면에는 대형 파노라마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물리적 버튼은 최소화되었습니다. 모든 정보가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조종사가 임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은 조준선, 속도, 고도, 적 위치 등을 조종사의 시야에 바로 띄워줍니다. 조종사는 고개를 숙이지 않고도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죠. 조종사의 편안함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시간 작전 수행을 고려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좌석은 지포스 완화 기능을 탑재해 고속 기동 시 피로를 줄입니다. 산소 공급 및 냉각 시스템도 해상 환경에 맞게 개선되어 조종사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쾌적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 역시 인상적입니다. 케이에프 일엔은 최신형 미티어, 미티오, 공대공 미사일, 아이리스티 단거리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장거리 순항미사일까지 폭넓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hardpoint와 반매립식 무장창을 통해 스텔스 성능과 무장 탑재량을 모두 잡았습니다. 스텔스 성능은 그야말로 예술 수준입니다. 기체 패널의 각도, 소재, 코팅까지 모든 것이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배기 시스템은 적외선 방출을 줄이기 위해 새로 설계되었으며, 전자전 장비는 적의 레이더 유도 미사일을 교란하거나 자동으로 chaff flare를 살포해 방어합니다. 케이에프 일엔은 대한민국의 항공모함 사업, 즉 씨브이엑스 프로젝트를 위해 설계된 주력 함재기입니다. 강화된 착륙 장치와 접이식 날개 덕분에 제한된 항모 갑판에서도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catapult 이륙과 스키점프 이륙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한국뿐 아니라 동맹국 항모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놀랍습니다. 단가가 약 팔천만 물결표 구천만 달러 수준으로 에프 삼십오비나 에프 에이 십팔 슈퍼호넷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동등하거나 일부 영역에서는 더 뛰어납니다. 유지보수 또한 쉽고 효율적이며 모듈형 설계를 통해 부품 교체나 업그레이드가 빠릅니다. 케이에프 일엔 위 정비 시스템은 자가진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고장을 자동으로 탐지해 알려줍니다. 덕분에 항모 위에서도 최소한의 시간으로 정비가 가능하죠. 이는 단순한 효율이 아니라 전투 지속 능력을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기술력은 이제 단순한 추격자가 아닌 선도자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케이에프 일엔은 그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독자적인 설계, 국내 생산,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시스템 통합 능력. All of these make this jet a declaration of Korea's defense independence.
이 전투기가 항모에서 이륙하는 순간 물보라를 가르며 하늘로 치솟는 그 장면은 단순한 비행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기술력과 의지가 만들어낸 예술 작품이자 선언입니다. 케이에프 일엔은 단순히 하늘을 지배하는 전투기가 아니라 바다와 하늘을 잇는 새로운 세대의 심장입니다. 항공팬에게는 꿈과도 같은 기체이고, 조종사에게는 믿음직한 동반자이며, 대한민국에게는 미래를 향한 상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에프 일엔은 단순히 다음 세대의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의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케이에프 일엔은 태평양 위에서 푸른 하늘을 가르며 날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비행을 통해 대한민국이 얼마나 멀리, 얼마나 높이 날 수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